예, 뭐 오늘 피니치도 어려웠는데 아, 그래도 세타까지 좀 줄이게 돼서 아, 오늘 그래도 되게 만족스러운 플레이가 된 것 같아요. 예.
그 핀 위치 관련돼서는 첫날은 좀 쉬운 편이었고 어제가 상당히 어려웠다고 하고 어제하고 오늘하고 비교해 보면 어떤가요?
네. 네. 솔직히 뭐 어제보다도 오늘이 오, 진짜 감사합니다. 바카스를 주시다니.
아, 바꿨어.
감사합니다. 아, 센스 만점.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제가 흥분을 해가지고 갑자기 감사합니다. 예. 무슨 얘기했죠? <laughs> 아, 피니치요? 네. 피니치가 되게 어려웠는데 솔직히 이 라운드보다 삼 라운드가 대, 대체적으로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매 홀마다, 어, 쉬운 홀이 한 홀도 없었던 것 같아요. 항상 언덕에 뭐 라이가 되게 많은 곳에. 근데 대체적으로 봤을 때 어려운 상황이 됐을 때는 좀 파세이브를 좀 잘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생, 제가 유리한 쪽으로 좀 세컨을 치려고 많이 노력을 했는데 거기서 후반에 좀 세타를 줄인 게, 예, 세타를 줄인 게 끝까지 찬스가, 예, 왔었던 것 같아요.
특히 후반에 이 십삼 번이나 아니면 십칠 번 같은 건 상당히 어려운 홀로 되게 유명한데 어떻게 그 중에서 오늘 잡은 버디 중에서 가장 좀 극적으로 좀 잘 잡았다고 생각할 만한 홀은 어떤 건가요?
네. 첫 번째 십삼 번 홀에서, 어, chipping 버디를 해서 거기서 좀 흐름을 되게 좀 잘 탄 것 같고, 그리고 십칠 번 홀 같은 경우는 뭐 티샷도 원아이도 잘 가고, 그리고 육 번 아이언을 쳤던 게 갑자기 이제 바람 자체가 좀 많이 좀 돌, 돌고 있었는데, 솔직히 뒷바람보다는 좀 저한테는 세컨 칠 때는 맞바람이 좀 좋았던 게 공을 좀 세울 수 있기 때문에 좀 거기서 좀 제 나름대로 바람 돌, 돌기를 바라면서 좀 시간을 좀 조금이나마 기다렸던 게 그 바람에서 좀 베스트 샷을 쳤던 게, 예, 일 미터 붙어서, 예, 버디를 친 것 같아요.
그 이제 우승권으로 올라오셨어요.
네.
보면은 지금 선두권 형성한 선수들이 우승 경험이 없거나 그 김준성 선수 일 승 정도예요.
네. 네.
그 내일 최종 라운드 어떻게 운영을 하실 건지.
네. 그 뭐 지금 한국 시합에 매경오픈, 에스케이텔레콤 오픈을 지금 뭐 삼, 사 라운드 항상 우승조에서 또 쳤었고, 거기서 살짝 뭐 pressure 받은 것도 사실이고, 그리고 뭐 삼 등, 매경오픈 삼 등, 지금 에스케이 이 등, 지금 마지막 하나 남지 않은가 싶어서 지금 우승조보다도 우승조 앞에서 좀 치면서 제 플레이를, 어, 하게 된다면 충분히, 어, 우정힐스 코스에서는 충분히 이거를 역전 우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 경기 운영은 그러면 좀 공격적으로 하실 건가요?
뭐 앞조에서 친다면 충분히 제 플레이대로 좀 공격적으로 좀 칠 것 같아요. 워낙에 뭐 요새 샷감도 좋고 뭐 퍼팅감만 좀 잘만 좀 따라준다면 충분히 타수를 뭐 한 세, 세네 타, 네다섯 타 정도는 충분히 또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.
작년 한국 오픈은 이제 구 위로 마쳤었던 것 같고, 지금까지 한국 오픈에서 뭐 제일 좋았던 성적이 어떤 거고, 내일은 뭐 어떤 게 제일 변수가 될 것 같으세요?
네. 전, 네. 저 같은 경우는 한국 오픈에서 특별히 좋은 성적은 그렇게 없었던 것 같아요. 작년이랑 재작년이랑 이 년 연속 그냥 구 등밖에 어, 못했는데, 특히 이제 한국 오픈의 이제 우정힐스 골프장 같은 경우는 정말 실력을, 어, 정말 실력이 좋은 사람만 꼭 우승 트로피를, 어, 가진다고 좀 생각이 돼요. 왜냐, 왜냐면 첫 번째는 기장도 길지만 리커버리나 모든 거에서 삼박자가 잘 맞아야 돼, 맞아야지만 항상 우승 트로피를, 어, 들더라고요. 그래서 특히 우정힐스 골프장 같은 경우는 좀 되게 그 연도에 정말 잘 치고 잘 맞고 뭐 컨디션이 좋은 운도 좋고 한 사람이 꼭 우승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
이번 대회는 그 브리티시 오픈 출전권이 걸려 있는데요.
네.
그 선수들이라면 다 브리티시 오픈 출전을 꿈꾸는 것 같아요.
네.
그 박상현 프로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까?
네, 그 브리티시 오픈 저도 뭐 당연히 꿈 나가는 것만으로도 정말 영광스러운 자리고, 어, 한데 제가 원래 그 일정에 휴가를 가려고 그랬는데 지금 갑자기 지금 곤란하게 돼가지고 지금 참 모르겠습니다. 그래도 뭐 끝까지 쳐서, 예. 그 <laughs> 우승하면 그 경비는 안 나오죠. 그죠? 그것도 곤란합니다. <laughs> 되게 경비가 진짜 많이 든다고 얘기가 들었는데, 예, 한번 그래도 끝까지, 예, 최선을 다해서 친다면 뭐 상금도 많은 만큼 그걸로 좀 보태서 디오픈까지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근데 시즌 중에 휴가를 가요?
네, 뭐 아기도 있고, 네, 매년 항상 뭐 전반기 시즌 끝나거나 후반기 시즌 끝나면 좀 가족이랑 워낙에 제가 일본 투어를 뛰기 때문에 미안한 마음에 항상 전반기 끝나고 후반기 끝나면 좀 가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.
어, 매년 그렇게 했어요? 어, 가면 어디로 가세요?
요번에는 예, 파타야, 태국의 파타야로 예, 가려고 합니다.
봐서 유럽으로 갈 수도 있고요. 예, 봐서 유럽으로 갈 수도 있고요. 예.
그 선두권 선수들 중에서 제일 경계되는 선수는 누가 있을까요?
어, 뭐 워낙에 뭐 잘, 잘 치는 선수들이 많지만 솔직히 뭐 첫 번째는 우승은 없지만 정말 꾸준히 잘 치는 김기환 선수가 그래도 덕춘상도 이 년, 뭐 이 년 동안 또 받았고, 근데 아직까지 그 우승조에서 이걸 좀 잘 버텨야지만 또 우승을 또 하기 때문에 뭐 김기환 선수, 정말 변수인 강경남과 허인회 선수, 예, 그 두 선수가 좀 강력하게 우승 치고 올라올 수 있는 선수지 않을까 싶고요. 예, 저기 뒤에 있는 최민철 선수도 예, 째려보고 있어서 제가 <laughs> 예, 이야기했습니다. <laughs>
혹시 더 질문 없으시면 이상으로 인터뷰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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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